안녕하세요. 평택지제역방송국입니다. 오늘은 그 개발 사례 분석 시리즈 준주거용지 개발 사례를 한번 분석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지금 준주거용지가 지제역에서 요즘에 많이 건축되고 핫하거든요. 그래서 그쪽이 어떤 용도고 어떻게 개발되고 어떻게 건축이 지어진가에 대한 그 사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목차는 이제 준주거용지가 어떤가가 분석을 하고 어떤 업종이 가능한가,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개발될 것인가, 그리고 사업지 분석, 그 다음에 결론 이렇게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주거용지 위치. 어, 평택 지제역에 준주거용지 없다고 아신 분이 많으세요. 근데 지제역에 준주거용지 십 층까지가 가능합니다. 가 있다. 그래서 그 총 그 서른두 필지입니다. 사팔에 삼십이, 삼십이 필지가 서로 마주보면서 칠 층, 크게는 십 층까지 형성이 돼요. 그래서 이쪽이 어, 학원거리, 병원거리로 형성이 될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학원, 병원 하는 분은 지제역에 서로 마주보는 빌딩, 준주거용지, 십일자 상가. 그래서 저는 십일자 상가라고 많이 칭합니다. 그래서 십일자 상가로 주목하기를 바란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여기 그 하늘색 여덟 필지씩 합찬 게 네 개가 있어요. 그래서 서른두 필지가 서로 마주본다 보시면 되고, 그리고 여기는 건폐율이 칠십 퍼센트, 용적률이 사백 퍼센트, 높이가 십 층 이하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용도는 웬만한 거 다 돼요. 그러니까 뭐 단란주점이나 안마시설은 안 되고 병원, 학원이 얼마든지 지을 수가 있어요. 다른 데는 뭐 백오십 평까지밖에 안 되는데 학원이나 이런 것이, 여기는 학원이 엄청 많이 지을 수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주차 대수가 굉장히 중요해요. 주차 대수가. 그래서 이번에 평택시 조례가 이제 나왔는데, 우리가 여-, 유념해야 될 부분은 어떤 부분이냐면은, 그 근린 생활은 백삼십오 회배당 한 대예요. 백삼십오 배당 한 대. 그러니까는 주차를 좀 많이 해야 되죠. 근데 교육연구시설, 교육연구시설은 어, 한 이백 회배당 한 대를 건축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어, 주차 대수가 강하기 때문에 교육연구시설을 많이 짓고 근생을 적게 하면 층수를 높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계획을 잡을 때 근생으로 잡지 말고 교육연구시설로 잡아서 주차 대수에 맞게끔 해서 층수를 높이자, 이런 것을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저희가 이 오십오 다시 팔은 십 층으로 한 이유가 교육연구시설이 한 육 개 층 정도 만들었어요. 여섯 개 층 정도. 그래서 층수를 올린 거예요. 그래서 다른 것은 층수가 오 층, 뭐 칠 층 되는데 여기는 교육연구시설로 안 하고 근린생활시설로 해서 층수가 오 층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걸 참조하시면 돼요. 그러면 학원을 할 때 근생으로 학원을 해도 되고 교육연구시설로 학원도 해도 되는 거예요. 그 대신 근생은 백오십 평밖에 안 돼요. 근생부지는. 이걸 참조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가 핵심 포인트예요, 오늘. 그래서 이제 일종 근생이 있고, 뭐 이제 용도를 이렇게 나눠서 이종 근생이 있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종 근생의 카에 보면 학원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 학원이 오백 해배까지밖에 안 되는 거예요. 이종 근생은. 그러면 교육연구시설로 넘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교육연구시설은 오백 해배 이상을 얼마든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교육연구시설이 이제 보면 학교, 뭐 교육원, 학원, 이 저기 근생에 속하지 않는 학원이 된다는 걸 살펴보시면 되고, 운동시설. 이제 운동시설에 대한 용, 그, 그걸 많이 해야 되는데, 여간 운동시설이 이제 체육도장이나 뭐 탁구장, 이런 운동장, 이런 거 운동시설로 들어가요. 보시면 되고. 자, 준주거용지 앞으로 전망. 그래서 저희가 지제역, 지금 현재 지제 세 개 중은 없지만 영신지구랑 모산 영신지구로 봤을 때 학원 거리는 십일자 상가를, 상가를 보고, 카페 거리는 그 마주보는 알원 부지가 있는, 어, 모산 영신지구랑 영신지구 사이를 저희는 보고 있고, 음식점 거리는 이편 아파트 사거리에 며칠 전에 이제 큰 영어 학원이 크게 들어왔거든요. 홀리어 학원이라고 유명한 학원인데 이백칠십 평 정도가 전층이 들어와 있어요. 그 읍천리 건물 대각선 방향으로. 그래서 그 학원 중심으로 해서 이제 식당이 많이 형성이 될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합니다. 그래서 학원 하는 분은 십일자 상가 쪽으로 잡아야 된다. 왜냐, 여기는 평수 제한이 없거든요. 얼마든지 이 오백 해배 미만이 아니고 이상이더라도 학원이 가능한 겁니다. 보시면 되고, 그다음에 카페 거리는 이쪽이고, 음식점 거리는 어, 이편 아파트 사거리 읍천리 건물, 그걸 설명을 드리고, 그래서 십일자 상가, 십일자 상가로 지금 모든 학원이 이동이 될 것이다. 십일자 상가가 준주거용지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학원이 메카 이렇게 될 것이다. 보고, 저희가 이렇게 해서 위치를 오십오 다시 팔 블록을 이게 십 층으로 건축을 해드렸어요. 십일, 십 층으로. 그래서 지제역의 제일 큰 건물이 오십오 다시 팔 지제역 에듀피아 이 건물이 되는 겁니다. 십일자 상가 핵심입니다. 그래서 주변에 아파트가 이만 팔천 세대 정도 된다 보시면 되고, 그리고 학교가 엄청 많다. 지금 영신초등학교, 모산초등학교, 지제초등학교 세 개 초등학교가 다 있고, 중학교는 지금 지제 세교, 세교, 그냥 세교중학교, 그 다음에 뭐 이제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평면도는 주차 대수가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지하 일 층을 전체를 주차를 놨어요. 일 층에 주차를 안 했어요. 왜냐면은 건폐율이 있으니까 일 층에 상가를 많이 넣었죠. 그래서 일 층 상가를 팔십 평을 만들었어요. 저희가. 깜짝 놀랍니다. 어떻게 일 층을 팔십 평을 만드느냐. 지하를 파고 지하 일 층만 주차장을 하고 전체 열 대를 만들었죠. 거기에 맞게끔 학원을 많이 해서 층수를 높인 거죠. 근생을 하면 층수가 칠 층밖에 안 되는데 저는 학원을 아까 얘기한 대로 한 육 개 층 정도로 만들어서 층수를 높였다. 그래서 학원으로 테마를 잡고 했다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 층 상가, 그 다음에 삼 층 상가, 그 다음에 사 층부터 이제 전체가 이제 학원이에요. 오 층, 칠 층, 팔 층, 구 층, 십 층 이렇게 해요. 벌써 태권도, 피아노, 어, 영어, 수학 학원은 입점이 돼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나머지를 찾고 있는 거죠. 보시면 되고, 조감도는 이렇게 돼 있고, 그래서 전체 조감도, 측면 조감도, 배면 조감도, 뒷면 조감도 이렇게 돼요. 그래서 과정은 이제 십일월에 이제 현재 이런 땅을 저희가 어, 분양 사무실 갖다 놓고 흙을 파고 지하 공사를 하고 이십삼 년 십이월에 어, 지하 공사를 한 거죠. 그렇게 하고 이제 지하 일 층하고 토목 마무리하고 이 층, 그러니까 지하 일 층이다 보니까 좀 토목 공사가 많이 들어가서 기간이 지금 어, 현재 지금 구월인데 골조 완성되고 아시바를 시월 십일일 정도 철거합니다. 그러면 이제 형태가 나타나는 거죠. 이렇게 저희가 전체적으로 씨엠을 맡아서 컨트롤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자, 결론을 내겠습니다. 토지는 어떻게 개발하느냐에 따라서 층수가 틀려져요. 그러니까 미리 어, 지구단위 계획을 분석하고 건폐 용적률하고 주차 대수를 맞이해서 어떤 업종인가에서 될 수 있으면 층수를 낮추려고 많이 하죠. 왜냐, 공사비다 임대다 생각해서 저희는 학원에 대한 미래에 대한 확신을 가져서 층수를 십 층으로 올렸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비가역성, 잘못 지어지면은 도-, 되돌리기가 어렵기 때문에 설계, 시공, 분양까지 많이 고민을 해야 한다. 정답은 없습니다. 같이 고민을 하고 같이, 어, 미래에 대한 예측을 해서 잡아나가는 거죠. 저희는 앞으로 모든 평택의 학원가는 지제역으로 모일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지제역에 우수한 학생들이 많이 들어오고 또 신도시다 보니까는 뭐 고덕 신도시에 못지않게 지제역도 학원의 메카, 특히 십일자 상가가 많이 활성화될 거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 제가 이제 건축을 많이 좀 도와드리면서 예민한 부분은 진짜 십 년 늙는다는 생각을 많이 갖고 쓰러지신 분도 많이 봤어요. 그래서 건축을 할 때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그냥 설계, 건축, 금양, 금융, 엠디 이를 전문업체한테 맡기면은 전체 구성을 해주기 때문에 그것이 공사비도 저렴하게 들리고 나중에 팔거나 임대 놓을 때도 좋다. 그래서 미리 엠디를 잡아놔야 융자를 많이 일으킬 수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지제역에, 뭐 화양지구에, 어, 브레인시티에, 가재지구에 토지를 가지고 계신 분이 많으신데요. 이거를 어떻게 짓느냐, 어떻게 하느냐가 많은 도움이 되리라고 확신해서 저희가 오늘 방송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개발 사례에 대한 분석을 시리즈로 할 것인데 오늘은 준주거용지 개발 사례를 살펴봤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